많은 부모들이 사랑과 보호, 교육이라는 명분을 내세워 부모가 원하는 방식으로 아이가 자라길 바랍니다. 문제 행동과 잘못된 태도는 고치고 바로잡아야 하지만 아이의 감정과 욕구, 생각은 인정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 아이를 키우는 부모 99%가 하루에 한 번 이상 아이의 정서를 지배하기 위해 하는 말들을 알아볼까요? 이런 상황에서는 금지의 말을 하기 전에 아이의 감정을 먼저 인정해주는 말이 필요합니다. 아이는 부모가 보여주는 모습과 말에 따라 세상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기도 하고 두려움과 불안한 시선으로 바라보기도 합니다. 부모의 긍정적인 말로 아이의 내면을 지탱해주세요. 이때 엄마가 정말 하고 싶었던 말은 앞으로 그러지 말아달라는 바람일 것입니다. 괜한 말꼬리를 잡는 대신 진심을 전해야 합니다. 부모의 부정적인 정서에 지배당한 아이들은 자신도 모르게 불행함을 느끼고 자신의 감각과 생각을 온전히 믿지 못하는 어른으로 자라납니다. 이제 아이의 인생 전체를 뒤흔드는 가스라이팅을 멈추고 아이의 감정과 마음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며 긍정적으로 부모의 진심을 표현하는 말 연습이 필요할 때입니다. 아이를 키우는 부모에게 꼭 필요한 말 연습은 아이의 감정과 욕구, 생각을 인정하는 인정의 말, 아이의 마음을 열리게 도와주는 긍정의 말, 사랑받는 존재라는 사실을 일깨워주는 다정의 말, 바로 이 세 가지의 말 연습입니다. 처음은 누구나 어렵습니다. 하지만 일단 변화를 시도하게 되면 또 실수를 깨닫고 고쳐나가기를 반복하다 보면 분명 나도 모르게 아이에게 존중의 말을 건넬 수 있을 거예요.